안녕하세요. 저는 우진이의 자유시간의 우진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거는요, 요 로블록스 회원 가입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회원 가입을 누릅니다. 생년월일. 이거 제 비밀번호인데 알려드리기 싫으니까 가짜로 할게요. 편집해야 되겠다, 이거는. 자, 여러분들 제 이름을 알려드릴게요. 울라키입니다. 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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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. 로로로, 로. 아니다. 라라. <coughs> 비밀번호? 이거 알려드리기 싫은데. 예, 제가 이 비밀번호는 패스 이걸로 할게요. 그냥. 그 다음에 PPP LLL 이렇게 할게요. 전 남자예요. 자, 회원가입 하시면 네, 비밀번호 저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다 있어요. 이제 이런 거 여기서 하고 싶은 게임, 나는 뭐 이거 해보고 싶다 하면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플레이가 됩니다. 여기서 점프맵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. 또 요거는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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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막 누르면 대답 있어요. 이거는 조금 쉽죠? 이거는 좀 빨리만 가면 되거든요. 이거 언제까지 있는 거지? 다 됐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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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는 그냥 빨간색으로 노란색으로 가세요. 그냥 아무거나 가시면 됩니다. <laughs> 제가 왜 이렇게 못하죠? 뭐지? 뭐지? 이거 하나? 파란색. 파란색 아니라고? 아, 나 좋은 생각이 하나 있어요.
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. 이렇게 가면 되는데, 이렇게 가면 되는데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통과했네요. 뭐죠? 전 뭐를 했던 거죠? 제가 뭘 했죠? 이게 뭐지? 아, 나도 빨리 저기로 가고 싶다. 저기로 가려면 아직 한참이나 남았네. 나도 빨리 저기로 가고 싶은데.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자, 다음 게임은 브롤스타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이 게임이, 이 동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마지막으로 이 회원가입이 유행했다면 댓글 다음 영상에는 뭐뭐를 넣어주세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